4절 보면은 성결의 영으로는 죽은 자들 가운데서 부활하사 능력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선포되셨으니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시니라. 하나님의 아들로 선포되었고 그분이 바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시니라. 이렇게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날마다 예배 때마다 고백하는 사도신경, 거기에 보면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신앙 고백이 나오죠. 먼저 성부 하나님에 대한 고백, 그렇죠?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이게 성부 하나님. 그 다음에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며, 오늘 본문 말씀과 똑같습니다. 그 외아들 하나님의 아들 되시고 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라, 이렇게 고백을 하는데, 그리고 또 계속해서 그 예수님의 동정녀 탄생, 죽으심, 십자가의 죽으심, 부활, 승천, 또 마지막에 다시 심판을 오시라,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서 그 다음에는 성령을 믿사오며, 그러니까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에 대한 신앙 고백이 먼저 나오고, 그 다음에 거룩한 교회를, 성교회를 믿습니다. 그 다음에 성도가 서로 교던, 그 대부분은 성도, 구원받은 성도들 이렇게 나오고, 성도들의 교제, 또 죄사함, 그리고 몸이 다시 사는 거, 영혼이 사는 거. 그러니까 이 성도들에 대한 그러한 축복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제가 전에 쭉 이 사도신경을 또 생각을 하다가 조금 중단이 되었다가 이렇게 했는데, 오늘은 그 전에는 성부 하나님에 대한 고백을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은 그 성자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하는데, 그 첫 부분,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며, 이 짧지만은 여기에 기독교의 중요한 내용들이 많이 여기 포함되어 있는 것입니다. 세 번 여기 보니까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첫째로 예수님이 하나님의 외아들이다. 그 다음에 예수님이 그리스도시다. 그리고 예수님은 우리의 주님이 되신다. 이 세 가지가 여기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사도신경을 고백할 때에 바로 이 뜻을 분명히 이해를 하고서 고백을 해야 되겠습니다. 첫째로 우리는 예수님이 하나님의 외아들 되심을 믿고 고백을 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그 외아들이라고 한 것은 위에 있는 그 성부 하나님의 외아들이라 그런 뜻입니다. 이 외아들이라는 것은 그 의미가 무엇이냐? 이게 잘못하면은 여기 외아들 하니까 우리 사람들이 부모, 아버지, 어머니에서 태어나서 생겨난 아들처럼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됩니다. 여기서 외아들이라고 하는 것은 특별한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다른 데 보면은 독생자라고도 했어요. 독특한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영이신데 어떻게 자녀 낳듯이 이렇게 낳을 수가 있겠습니까? 이게 여기서는 다른 뜻이 있습니다. 여기서 독생자, 즉 하나님의 외아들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그 성부 하나님과 똑같은 본성을 가진 분이다. 우리가 아버지가 우리 아들 하면은 우리 아들 하면 아들을 아버지와 똑같은 성품, 그 본질을 가진, 사람의 본성을 가진 그런 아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런 뜻으로 우리가 이해를 해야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성부 하나님과 성자 예수 그리스도는 이게 독특한 관계의 아들 되신다. 그 본성이 하나님 아버지를 닮다. 본성이 똑같다는 거예요. 예. 우리 사람 자녀, 아들 하면은 아들과 아버지는 그 본성이 사람의 본성이 지성이 가진 똑같습니다. 그 개도 그 저게만 개, 강아지도 본성은 개의 속성 같은 거예요. 그런 뜻으로 우리가 이해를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 외아들이라고 하나님의 외아들을 믿는다고 하는 것은 바로 그 예수님이 성부 하나님과 똑같은 본질을 가지신 분이다. 이렇게 고백을 하는 것입니다.
빌립보서 2장에 보면은 예수님을 가리켜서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본체, 본질이 똑같다는 것입니다. 웨스트민스터 신앙 고백에 보면은 하나님의 아들은 삼위일체 중 제2위로서 아버지와 동일한 신의 본체이시니 영원하신 하나님 자신이다. 때가 차매 그가 오셔서 인성을 받으시되 인간의 모든 본질적 속성과 공통적인 연약성을 그대로 받으셨다. 그러나 성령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죄성은 없이 동정녀 마리아에게 그분의 체질로 잉태되셨다. 그 결과로 완전하고도 구별된 신성인 이 신성과 인성이 나뉠 수 없이 한 인격으로 결합되셨다. 그 결합으로 말하면은 각기 성품의 변동도 아니고 합성도 아니고 혼동도 아니다. 그 인격이 바로 참 하나님이시요 참 사람이신데 한 분 그리스도시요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유일하신 중보자이시다. 참 이렇게 길게 어렵게 설명했지만은 간단히 말씀드리면 예수님은 완전한 사람이면서 동시에 완전한 하나님이시다. 그렇게 알면 됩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자녀라고 그랬죠. 근데 우리는 본래는 마귀의 종노릇 하던 마귀의 자식이었어요. 사람은 태어날 때부터 죄성을 가지고 마귀의 자녀된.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양자로 입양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고 하나님은 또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란 말이에요. 근데 예수님은 영원전부터 본래부터 하나님의 아들, 같은 성품과 같은 성성을 가진 그런 하나님의 독특한 아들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독생자, 하나밖에 없는 독특한 아들이라 이렇게 우리가 부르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5장 17절 이하에 보면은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죽이려고 한 그 이유가 무엇인가, 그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이 안식을 범할 뿐 아니라 하나님을 자기의 친아버지라 하여 자기를 하나님과 동등으로 삼으심이로다.
예수님이 독특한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자기 예수님이 하셔서 그 뜻이 뭐냐면 유대인들은 그것이 바로 하나님과 동등된 그런 아들로 인식을 하고 신성을 모독한 나사렛 예수가 바로 자기가 하나님과 동등된 아들이 이렇게 분이라고 하는 동등되게 이렇게 한다. 그래서 그걸 예수를 잡아서 이렇게 죽이도록 이렇게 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예수님을 하나님의 외아들, 아들이라고 고백하는 것은 예수님이 바로 하나님이시다 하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독생자, 하나님의 외아들, 그건 바로 하나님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잠깐 보면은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했는데 예수 그리스도, 그 무슨 뜻인가? 예수가 바로 그리스도이시다 하는 것을 줄여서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라고 우리가 부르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바로 그리스도 되신다. 예수는 바로 그 고유명사, 사람의 이름입니다. 그리고 그리스도라고 하는 것은 직책에 있는. 제가 제 이름이 뭡니까? 윤철환, 그건 고유한 제 이름입니다. 사람 이름이에요. 그리고 그 목사 하면, 윤철환 목사 하면은 목사는 직책 이름이에요. 그러니까 윤철환이가 바로 목사다 <laughs> 이렇게 그런 뜻으로 되겠는데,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이 바로 그리스도이시다. 그런 뜻이, 예수라고 하는 그런 분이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보통 사람들의 이름은 부모님이 지어주지 않습니까? 제 이름도 제 부모님이 지어준 거예요. 태어날 때 지어준 건데, 예수님은 부모가 지어준 이름이 아니라 하나님이 지어준 이름이에요. 마태복음 1장 21절에 보면은 그 천사가 꿈에 그 요셉에게 나타나서 하는 얘기가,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저기 하지 말라고 하면서 내 아내 마리아가 성령으로 잉태되어 아들을 낳을 것이다. 이렇게 일러주면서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죄에서 구원할 자이라. 이렇게 풀이를 해준 거예요. 천사가 예수님 태어나기 바로 직전에 그 아버지 되는 요셉에게 이렇게 일러줬단 말이지. 그러므로 예수라고 하는 이름은 하나님이 지어진 독특한 이름인데 그거는 바로 이 히브리어로 여호와는 구원이시다, 그런 뜻이 되는 것입니다. 근데 그 이름 그대로 예수님은 자기 백성을 죄에서 구원할 구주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라고 하는 그 이름은 바로 죄에서 우리를 구원해 주신 그 예수님. 인간의 이름도 되시지만은 그 이름 뜻에 그런 의미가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리스도라고 하는 것은 무슨 뜻인가? 그거는 기름 부음을 받은 자라, 그런 뜻입니다. 기름 부음. 기름은 여기서 뭘 상징하냐면은 성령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라고 하는 것은 구약의 메시아라고 똑같은 것입니다. 그 구약에서 우리 보통 선지자 그리고 제사장, 왕을 임명할 때에 기름을 부어서 그 임직을 했습니다. 그건 뭐냐면은 그 제사장이나 선지자나 왕은 하나님께서 성령을 부어주셔서, 기름이라는 성령을 의미합니다. 성령을 부어주셔서 그 직책을 감당할 수 있도록 능력을 주시는 그런 의미가 되는 것입니다. 근데 구약 성경 때는 그 메시아들이 다 선지자나 또 제사장 또 왕들은 부족한 인간들이에요. 완전한 그런 메시아가 되지 못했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 장차 인류를 구원하기 위해서 이 세 가지 직분을 완전히 감당할 수 있는 구원자 메시아를 약속해 주셔서요. 그런데 유대인들은 그 메시아가 오셔서 자기들을 구원해 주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기다리고 있었는데, 바로 예수가 그 유대인들이 기다리던 메시아 그리스도다, 그런 뜻입니다.
유대인들은 지금 잘 예수님을 그 메시아로 믿지를 않죠. 아직도 기다리고 있나 봐요. 근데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성경을 다 살펴보니까 바로 구약에서 예언한 그 메시아가 예수님, 틀림이 없다 말이죠. 언제 어디에서 태어날 것, 누구의 가문을 통해서 태어날 것, 어디 이 모든 것들이 다 예언돼 있는 대로 딱 들어맞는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바로 신약시대의 성도들은 예수라고 하는 분이, 나사렛에서 자란 그 예수라고 하는 그 분이 바로 구약에서 예언되어 있는 그리스도, 메시아로 믿고 고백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성경에 보면은 12사도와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그렇게 고백을 했어요. 믿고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고 고백을 했습니다. 마태복음 16장 16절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향해서 너희들은 나를 누구로 보느냐 이렇게 물으셨을 때에 베드로가 대답하기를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렇게 고백을 했습니다. 또 요한 사도도 그렇게 했습니다. 요한복음 20장 31절에 보면은 사도 요한은 오직 이것을 기록하면, 즉 그 요한복음을 기록하는 그 목적이 너희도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하며, 하나님의 아들 그리고 그리스도 된 것을 믿게 하기 위해서 요한복음을 기록했다. 또 너희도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다. 이렇게 기록을 한 것입니다. 초대교회 사도들의 설교도 대부분 그랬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이 바로 그리스도다. 그것을 증거하는 거예요. 우리들이 증인이라고 말이에요. 부활하신 그 예수님을 우리가 목격했고 바로 그 예수라고 한 그 예수가 바로 기다리던 그리스도다. 인류를 구원할 메시아다. 이렇게 증거를 하였던 것입니다. 그러나 유대인들은 아직도 그 예수를 이렇게 메시아로 믿지 못하고 있죠. 그러나 우리 기독교 신자들은 이 성경 말씀대로 예수님이 바로 약속하신 메시아로 믿고 고백을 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주님이라고 고백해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며 이렇게 했는데, 그 예수 그리스도 앞에 우리 주라고 하는 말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믿는 사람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주님으로 믿어요. 우리 주님으로 믿는 사람입니다. 기도할 때도 우리가 주님 이렇게 하지 않습니까? 그 주라고 하는 말은 또 잘 이해를 해야 되겠는데 이게 참 여러 가지 면으로 사용을 됐습니다. 이 주라고 하는 성경에 보면은 첫째로 옛날에는 그 노예들이 자기 주인에게 주라고 이렇게 불렀어요. 그러니까 이게 지위가 낮은 사람이 높은 사람에게 부르는 주라고. 그리고 아내가 또 남편을 또 주라고 하는 그런 부른 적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상전이라는 의미, 상전 의미라고 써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한 가지는 여호와 하나님 대신에 주라고 불렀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은 너무나 거룩하신 하나님. 그래서 구약의 그 신자들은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말라. 그런 그 계명에 따라서 성경에 하나 여호와 이름이 나오면은 함부로 부르지를 못해요. 하나님의 이름을 어떻게 함부로 부를 수가 있느냐 말이에요. 잘못하면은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컬어. 그래서 그 성경을 베끼는 사람들이 여호와라는 그런 이름이 나오면은 목욕도 하고 손도 씻고서 와서 여호와라고 그 여호와 대신에 주라고 거기다가 기록을 했다고 해요. 그래서 그 나중에 여호와 대신에 주라고 그렇게 부르기로 했습니다. 그러니까 성경에 주라고 하는 것은 여호와 하나님 대신에 주라고 부릅니다. 그런 의미도 오늘날 우리가 이해를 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성경에 보면은 그 예수님을 향해서 바로 주님이시다 이렇게 그 기록을 한 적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은 마태복음, 요한복음 20장 28절에 보면은 도마가 주님의 부활을 의심하던 그 도마가 예수님, 부활하신 예수님을 직접 눈으로 보고 그리고 손으로 만져보고 그 앞에 엎드려서 나의 주님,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이렇게 고백을 했습니다. 나의 주님, 그러니까 나의 하나님, 그러니까 여호와 하나님으로 믿고 고백을 또 하는 거야.
우리는 또 그와 같은 고백을 해야 됩니다. 그뿐만 아니라 우리가 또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고 부르는 것은 만물을 통치하시는 만주의 주로 알고 부르는 것입니다. 빌립보서 2장 9절 이하에 보면은 이름으로, 다시 말하면은 예수님의 그 성부의 뜻을 받들어서 죽기까지 복종을 하셔 십자가에 죽기까지 복종을 했습니다. 이름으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부활하신 그 예수님 주라고 이렇게. 그러니까 예수님은 우주의 최고의 통치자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하늘이나 이 땅이나 땅 아래에 있는 모든 만물을 통치하시는 주란 말이에요. 왕의 왕, 만왕의 왕, 만주의 주. 그러므로 우리가 예수님을 주라고 하는 것은 우주의 최고의 통치자이시다. 예수님께서 또 승천하실 때에 제자들에게 그렇게 말씀하셔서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성부 하나님께서 성자 예수 그리스도에게 주셨다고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은 모든 우주 만물을 통치하시고 역사를 주관하시는 만왕의 왕 만주의 주가 되시는 것입니다. 모든 만물이 다 주님의 것이고 주님이 통치하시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는 그 예수 그리스도가 이 지금 주가 되신다. 최고의 통치자가 되신다. 역사의 주관자가 되신다. 이걸 믿고 고백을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예수님은 그의 피로 값주고 우리를 사셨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의 주가 된다는 말이에요. 우리 주님이 주인이 된다는 말이에요. 고린도전서 6장 20절에 보면은 너희는 너희 자신의 것이 아니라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그런즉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사셨어요. 피로 값주고 사셔서 주님의 것으로 삼아 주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성도들은 지금 주님에 속한 사람들이에요. 주님의 것입니다. 옛날에 종들은 모든 그 종들은 소유물이에요. 주인의 소유물이었고, 종들이 가지고 있는 뭐 자녀라든가 모든 것도 다 주인에 속한 것이에요. 그리고 주님의 뜻을 받들어서 그 말씀에 절대로 복종하고 주를 위해서 살은 사람들이에요. 종들은 주인을 위해서 살고 또 주의 영광을 위해서 산 사람. 그러니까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피로 값주고 사셔서 주님의 것으로 삼으시고 구원해 주셨으므로 지금은 우리 성도들은 나는 내 것이 아니라 내 몸도 내 것이 아니라 주님의 것이다. 그래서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야 된다. 이렇게 성경 말씀은 가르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사는 목적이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는 거예요. 나를 구원하시고 나를 또 사랑하시는 사랑을. 근데 이 옛날 노예처럼 억지로 또 두려워서 매가 두려워서 섬기는 거야. 그렇게 섬기는 거야 아니에요. 왜 복종하느냐? 주님의 사랑에 너무나 감격해서 자기 몸을 목숨을 버리셔서 우리를 구원해 주신 그 주님의 사랑에 너무나 감사하고 감격해서 우리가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주님의 말씀에 복종하고 순종하는 우리 성도들이란 말이에요. 우리 사는 목적이 바로 나를 구원하신 주님을 위해서 우리는 살아야 되고, 나의 모든 소유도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써야 되고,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우리가 살아가는 그것을 우리가 고백을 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에 주님은 우리를 책임져 주시고 우리를 돌봐주시고 보호하여 주시고 인도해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주님께 내 몸을 드리고 주님의 뜻대로 살면은 손해볼 것 같지만 그게 아니에요. 모든 다른 것은 주님이 책임져 주시고 그걸 또 채워주시고 인도해 주신다는 말이지. 그래서 시편 23편에 보면은 목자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라. 그가 푸른 초장으로 인도해 주시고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니시라도 해를 받을까 봐 두려워하지 않는 것, 주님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지켜주신다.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양이고 주님의 양이고 주님은 우리의 목자가요. 선한 목자가 우리를 돌보시고 지켜주시고, 그 우리는 선한 목자를 믿고 따르고 의탁하고서 순종하면서 따라가는 그런 관계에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과 우리의 모든 관계를 주와 종으로도 표현하지만은 아버지와 아들 관계. 그 자녀들은 아버지에게 순종하지 않습니까? 믿고 순종하고 아버지는 책임져 주시고 모든 것을 주시고, 또 양과 목자와 양의 관계, 이게 전부 다 우리가 주님과의 관계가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를 사랑으로 구원해 주신 주님이시며 우리를 돌봐주시고, 우리들은 그 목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에게 우리 자신을 의탁하고 말씀대로 따라가면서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면은 주님께서 우리를 돌봐주시고 필요한 것들을 다 채워주시는 그런 분입니다. 주님은 세계의 통치자, 그리고 무한하신 사랑으로 우리를 구원해 주신 사랑의 주님이시에요. 그러므로 우리는 주님을 믿고 따라가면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들을 다 채워주시고 하나님께서 다 선을 이루어 주십니다. 기도하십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저희들이 믿고 고백을 합니다. 하나님의 아들 되시며 하나님 되신 것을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신 메시아 구주로 믿고 고백하며 또 우리의 모든 삶의 주인이 되셔서 우리를 돌봐주시고 우주 만물을 통치하시는 그런 주님으로 믿고, 그리고 우리를 항상 돌봐주실 것을 믿고 우리가 고백하면서 우리의 삶이 주님을 위해서 살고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